안녕하세요. 한냥 두냥 돈냥입니다. 아직 유명하지 않아서 아는 사람들만 조용히 돈을 벌고 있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저도 그중 한 명인데요. 지난해에 이 정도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투자한 시간에 비해 잘 벌어서 저에게는 중요한 현금 파이프라인인데요. 오늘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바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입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는 쉽게 설명하자면 유료 블로그입니다. 올해 거래 건수가 두 배, 거래액은 세 배 이상 증가할 정도로 급성장 중인데요. 판매액이 일억 원 이상인 채널들도 수십 개가 넘으며 백만 원 이상 꾸준히 콘텐츠를 판매한 채널도 작년보다 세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이 정도면 도전해볼 만한 것 같지 않나요? 또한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육백만에 달한다고 하니 수요는 탄탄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채널 비중이 가장 높은 콘텐츠 분야는 경제, 비즈니스, 재테크, 책, 작가, 출판사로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인 유료 콘텐츠 플랫폼에선 수익 창출을 위한 경제 분야 콘텐츠가 주로 인기가 높지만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는 경제 분야뿐만 아니라 취업, 실용, 트렌드, 라이프, 교육, 학습, 문화, 예술 등으로 다양한 분야의 채널들이 고르게 성장하는 특징을 보였습니다. 기존의 유료 콘텐츠 시장인 전자책이나 온라인 강의보다 다양한 주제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평범한 사람인 우리에게는 기회가 되겠지요? 자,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콘텐츠 스튜디오 가입과 채널홈 개설, 이렇게 두 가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우선 네이버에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검색하고 프리미엄 콘텐츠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가입 신청을 먼저 해주셔야 하는데요. 가입 신청을 완료하시면 삼에서 오 일 후 검수 결과를 메일로 통보받으실 겁니다. 가입이 승인된 후 스튜디오에 진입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채널 개설을 클릭해 채널을 개설해 주시면 됩니다. 콘텐츠 방향성을 고려해서 채널명, 유알엘, 채널 소개 등을 작성해 보세요. 가입이 완료되면 콘텐츠를 발행하고 관리하는 스튜디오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메뉴들을 구경해 보면서 조금씩 알아가 보세요. 좌측의 색을 쓰기 메뉴에서 콘텐츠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콘텐츠 작성 후에는 홍보를 해야 하겠지요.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블로그를 활용했습니다. 블로그에 맛보기 콘텐츠를 작성하고 중요한 정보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확인하라는 메시지와 함께 프리미엄 콘텐츠 링크를 삽입합니다. 콘텐츠는 단품으로 판매할 수도 있고 구독제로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단품으로만 팔아봤는데 콘텐츠 양이 많고 꾸준히 발행이 가능하다면 구독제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판매에 성공하셨다면 정산을 받으실 텐데요. 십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제하고 받으시게 될 거예요. 결제 수수료 이 점 사 퍼센트와 플랫폼 수수료 팔 퍼센트를 더해 약 십 퍼센트 정도를 네이버에 내시게 됩니다.
수수료에 대한 세금 계산서는 영업일 기준 다음 달 삼 일 이내로 발행됩니다. 저도 이게 될까 싶었는데 실제로 정산을 받고 세금 계산서도 받았을 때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꼭 그 기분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창작자들이 주제 선정, 초안 작성 등 창작 활동에 도움을 얻을 수 있도록 클로바 포 라이팅을 비롯해 채널 마케팅을 돕는 에이아이 창작자 지원 도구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콘텐츠를 제작하고 판매하기가 쉬워지는 만큼 특별한 전문성이 적은 일반인들에게 진입장벽이 낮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니 꼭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